안녕하세요. 김도윤 PD입니다. 오늘은 김상종 대표님 모시고 인터넷 홍보 관련해서 말씀을 나눠볼까 해요. 인터넷 홍보를 이번에 새로 진행을 하고 계시잖아요. 앞으로 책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인터넷 홍보 어떤 내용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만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저는 일단은 저희 자영업자분들이, 뭐 저도 자영업자잖아요. 자영업자분들은 다 거래를 통해서 돈을 벌어야 되는데 그거를 오프라인에서 어떤 상권에만 의존해서 돈을 벌기에는 지금 많이 한계가 있잖아요. 그렇게 했을 때 다들 인터넷 홍보에 많이 관심이 있는데 인터넷 홍보가 굉장히 범위가 넓어요. 범위가 넓은데 그러면은 아, 나는 너무 범위가 넓고 다양하니까 난 못해. 이렇게 해서 못하는 사람들은 다 사업이 하는 일이 망하더라고요. 왜냐면 거래가 안 이루어지니까. 그러면 어떻게든 인터넷 홍보를 자기한테 적용을 해야 되는데 적용을 하는 데 있어서 그러면 가장 기본이 되는 밥과 김치 같은 거가 뭐냐라고 할 때 저는 일단 첫 번째로는 인터넷은 검색 서비스에 의해서 많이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면 검색어라고 하는 걸 잘 이해를 해야 되고 그런 다음에 자, 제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뭐가 좋은지도 모르고 왜 제 거를 선택하는 게 최선인지도 모르는데 저랑 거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점을 분명하게 알 수 있게끔 제시를 하는 거가 이제 거래를 하는 데 도움이 된다 생각을 하고, 이러한 배경에서 검색어랑 특장점을 조합해서 알려서 이렇게 주로 뭐 블로그 같은 걸 통해서 홍보를 하는 게 자영업자분들, 소상공인들, 1인 기업들, 컨설턴트들, 프리랜서들은 가장 현실적인 홍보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배경에서 좀 이렇게 내용들을 모아서 책도 내고 또 강의도 출시를 하게 됐어요.
이제 인터넷 홍보에 대해서 이제 간략하게 요약을 해주셨는데 저희 집에서도 누나는 직장을 다니면서 스마트 스토어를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어머니도 식혜나 막 그 어머니가 꾸준히 하셨던 음식에 관해서 스마트 스토어를 열고 싶다고 저한테도 한 번씩 말씀을 하시는데 요즘은 진짜 직장인들은 부업, 그리고 이제 퇴직에 가까워진 직장인들은 평생 직장에 대한 고민을 하고요. 또 젊은 세대들의 창업에 대한 관심도도 많이 커졌잖아요. 그런 만큼 좀 인터넷 홍보에 대한 중요성이 되게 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표님의 인터넷 홍보에서 시작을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블로그를 이용한 키워드 홍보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가지가 뻗어나가는 형식이잖아요. 근데 사실상 사람들이 처음에 블로그라고 하면은 블로그로도 되나, 요즘 더 좋은 SNS나 아니면은 다른 광고 방식이 되게 많은데 블로그가 그만큼 영향력이 있을까라는 의문을 조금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혹시 대표님께서는 블로그의 좀 영향력을 어떻게 생각하시고 어떤 경험을 하셨는지 혹시 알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인터넷 홍보에 대해서 먼저 접근할 때는 블로그가 좋아요, 페이스북을 좋아요 이런 관점이 아니라 인터넷에서 빨리 관심을 받고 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는 사람들이 무엇이냐가 먼저인 거예요. 그러니까 그랬을 때는 제가 계속 이제 뭐 저도 그렇고 계속 다양한 사람들과 일도 하고 제도 경험을 하다 보니까 인터넷은 건강한 개성을 가진 사람이 관심을 빨리 얻어요. 그러니까 저는 블로그를 하게 뭐 해라, 페이스북을 하라 하기 전에 먼저는 난 그런 건강한 개성이 있는가? 정말 내가 만드는 식혜는 진짜 맛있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할 수가 있냐? 근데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개성이 약하죠. 반대로 생각을 해봐요. 명인이 있어요. 한식에는. 명인이 만든 식혜를 다 먹고 싶어 하는 거고요. 싼 걸 먹고 싶어요? 그러면 비락 식혜나 이렇게 이미 시중에 나와 있는 걸 먹잖아요. 근데 왜 굳이 그러면 어머니가 만든 식혜를 먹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했을 때 대부분이 거기에 대해서 대한 답을 가격으로, 가성비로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럼 처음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100원을 싸게 팔든 200원을 싸게 팔든 그렇게 해도 되게 좋아해요. 왜냐하면 돈이 벌린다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30일만 지나보면 생각이 바뀌어요. 30일만 지나면 우리 뭘 하죠? 결산을 하죠. 결산을 했는데 내가 원하는 그 금액의 양이 못 벌리는 거예요. 안 벌리는 거죠. 그러면은 사람들이 일을 더 하고 싶어 할까요? 일할 의욕이 뚝뚝 떨어지죠. 그러니까 저는 인터넷에서 무언가를 하고 싶어 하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는 건강한 개성을 자기가 가지고 있는지를 봐서 이제 접근을 해야 된다고 먼저 생각을 해요.